안녕하세요, 차트입니다. 삼성SDI 백만 원 가는 날까지 업로드 해드린다고 했습니다. 삼성SDI 보겠습니다. 삼성SDI 오늘 또 내렸네요. 이천오백 원. 그러면 또 이천오백 원 내렸으니 오늘 저점을 또 만들어냈으니까요. 이게 어저께 만들어낸 거 때문에 이천오백 원 내렸으니 어, 오늘 신저가 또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면 내일에, 내일, 내일이 중요하겠죠. 음, 우리 지켜봅니다. 이게 계속 내려가고 있는데요. 제가 어디까지 내려가는지는 모른다 그랬고, 이 내려감에 있어서 봉, 어, 양봉이든 음봉이든 하나가 올려놔 줘야 된다고 했습니다. 근데 이거를 믿는 사람과 안 믿는 사람의 차이는요, 어, 다릅니다. 저도 어, 오전에는 오전 아홉 시 오십 분에 제가 출발하기 전에 봤더니 오늘은 양봉으로 끝낼 것 같아서 선물로 세 개를 사놨더니 음, 빠졌어요. 빠져서 뭐 어, 손실을 내고 있는데, 뭐 손실은 냈지만 오늘이 저점이라면 이거는 복구가 되는 거니까 그냥 놔둬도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했습니다. 음, 지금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 했, 했고, 그 다음에 오늘은 어, 제가 한국 항공우주를 제가 선물로, 아, 그냥 보여드릴게요. 선물로 샀는데 이게 항공우주가 오십이 신저가를 어, 만들어냈습니다. 이게, 이게 신저가 자리입니다. 신저가 자리인데 이렇게 당겨 보면요, 신저가 자리인가 오십이 신저가 자리가 이렇게 딱 당겨 옵니다. 그래서 오늘 그냥 종가, 종가 인근에 사놨거든요. 이 역시 이제 오십이 신저가니까 팔 일 동안에 골든크로스를 낸다면 여기 위로도 갈 수 있다라는 거를 우리 한번 지켜봅시다. 팔 일입니다. 팔 일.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구 일째 되는 날까지에 지켜보면 제 얘기가 맞는지 안 맞는지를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삼성SDI 보겠습니다. 삼성SDI 보면요, 음, 제가 뭐 더 이상 할 얘기가 없죠. 이거는 제가 항상 했던 얘기고, 이제 내일, 내일의, 내일의 종가가 중요합니다. 내일의 종가가 이십만 오천오백 원을 훼손하지 않는, 훼손해도 상관없지만 위에 당겨놔야 된다는 겁니다. 어떤 건가, 뭐, 어, 항공우주처럼 이렇게 만들어지면 여기 오십이의 신저가봉이 되며 여기서 요봉 포함해서 구 일 동안에 상승을 하고 십삼 일 안에 골든크로스가 나면 여기가 진정한 바닥을 만들면서 여기와 여기에 쌍바닥을 만들고 위로 가는 거를 한번 보겠습니다. 아, 그러면 여기에서 현대자동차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현대자동차가, 어, 제가 좀 전에 금방, 어, 보면서 보다 보니까 뭔가가 하나가 보이더라고요. 뭔가가 보이는가 하면 현대자동차를 한번 보겠습니다. 현대자동차에서 오십이의 신저가는 여기에 만들어 놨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이 봉이 이 봉이 오십이의 신저, 이 봉이 오십이 신저가일까요? 아니지 않습니까? 이 봉이 걸리지 않습니까? 요 봉, 요 두 개 봉 때문에 여기가 오십이의 신저가가 아닙니다. 그래서 얘는 어, 오십이의 신저가는 아니지만 이제부터 오십이의 신저가 이제 레벨로 들어온다고 생각하시면 되지만, 여기 두 봉이 지나칠 때까지만 오십이의 신저가를 음, 이 가격을 훼손해 줘야지만 오십이의 신저가를 냅니다. 자, 여기서 보면요, 오십이 신저가를 내고 구 일째입니다. 우리가 항상 오십이 신저가를 얘기를 해주지만 이렇게 만들어내고도요 구 일입니다. 구 일요. 구 일, 그러니까 팔 일이니까 구 일. 그러니까 팔 일째 만들어내 놓고 바로 골든 크로스를 낼 때 우리가 뭐를 봐야 된다 그랬죠? 야, 우리가 필요 없는, 필요 없는 것들을 어, 지금 저는 이걸 놓고 보지만 필요 없는 것들을 놓고 한번 보겠습니다. 음, 이것도 필요 없죠? 얘도 필요 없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우리가 얘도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은. 그러면 이거 한 가지만 보고 있잖아요. 그죠? 이거 한 가지만 보고 있을 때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되는 게 뭘 봐야 된다 그랬죠? 삼십에 이십이죠. 이십입니다. 이십에서, 이십에서 삼십을 넘어올 때 전환선 위에 올라가 있는지 안 있는지를 봐야 되는데, 그거보단 더 중요한 거는요, 오십이 신저가를 해놓고 오 일선 위에 캔들이 진정으로 올라갔을 때 이십에서 삼십으로 올라가면 전환선 위에 올라간 게 이게 정석이 돼서 이게 올라가는 거에 있어서 음, 진, 어, 옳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올라갔을 때, 올라갔을 때 진짜냐 가짜냐를 봤을 때 삼십일 올라가면 진짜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얘가 꺾인, 꺾인다 하더라도, 얘가 올라가다가 가일 거는 못 가고 꺾인다 하더라도 얘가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는 기준선과 전환선의 골든 크로스를 냅니다. 이 기준선과 전환선의 골든 크로스를 내고도 다시 여기 내려와서 여기까지의 급박을 합니다. 요거는 어, 그때 가서 이 모양이 요렇게 나올지 아니면 전환선에서 통과를 하고 갈지는 어, 얘가 올라갈 때 십일선과 이십일선의 관계를 봐야지 됩니다. 그 관계에 있어서 얘가 N자로 갈지 I자로 갈지가 정해지는 거거든요. 이거는 십일과 이십일의 골든 크로스가 이, 이거 골든 크로스 할 때 별도로 골든 크로스가 났을 겁니다. 그럴 경우에는 틀림없이 N자로 갑니다. 한번 볼까요? 그만 제 말이 틀린 것 같은가? 저도 현대자동차는 처음 봤고요. 제가 뭐 보고 한 건 아니고, 요렇게 놓고 봤을 때, 요렇게 놓고 봤을 때 이 얘가 골든 크로스를 낼 때 십일선의 골든 크로스를 냈지만 이십일, 이십일의 골든 크로스는 이틀 뒤에 일어났습니다. 이틀 뒤에. 이틀 뒤에 일어났다는 얘기는 N자로 해서 올라간다는 거죠. 그, 그때 여기까지 내려오는 거고요. 요거는 그런 현상 때문에 그걸 보는 겁니다. 그러면 요거, 어, 삼성 에스디아이가, 에스디아이가 그 어떻게 올라갈지도 다 정해졌죠, 이제는요. 음, 그렇습니다. 얘는 지금 현재 보면, 얘는 지금 현재 보면 여기가 오십이 신저가, 신저가가 된 거냐? 아닙니다. 오십이 신저가는 아직도 여기가 오, 요 봉에서 요 봉까지면 오십이 일입니다. 오십이 일 정확하게 보이시죠? 양쪽 끝에 화살 표시가. 이렇게 된 상태에서는 얘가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얘가 올라간다 그래도요, 기준선과 전환선의 골든크로스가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는 우리는 주식을 사지 않습니다. 음, 다시 돌아가서 삼성 에스디아이에서 뭐 더 이상 더 할 얘기가 없습니다. 저 역시도 여기가 오전에 아홉 시까지면요, 분봉으로 보면요, 얘가 언제 꺼, 꺼, 꺼졌는지는 저는 잘 모르고 갔지만, 얘가 이렇게 올라가고, 어, 여기, 여기서 아홉 시에서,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에 제가 보고 갔거든요. 아홉 시 사십 분 여기서 보고 갔을 때, 아, 괜찮겠다 해서 제 나름대로는 조금 밑에서 산다고 샀는 게 여기서 샀습니다. 사고 난 데 얼마 있다가 이렇게 꺼졌는 거는 저도 보지는 못하고, 아, 안정권이라는 생각을 하고 했는데, 그 역시 종가로 해놓을 걸 잘못했다라는 생각이 들지만, 오늘의, 오늘의 이 자리는 또 오십이 신저가가 된 거니까요. 그러면 우리가 또 이거를 뭐 이렇게만 볼 게 아니고 육십 일 이동평균선으로 봤을 때 오십이의 신저가는 아직도 요렇게 만들어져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보십시오. 오십, 얘가 이렇게, 어, 오늘 육십 일 이동평균선으로 육십, 육십, 육십 일 분봉으로 보면 이 캔들, 캔들이 일곱 개가 오늘의, 오늘의 캔들이거든요. 아침에 시작해서 전환선 위에 올라갔는데 여기서 깨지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기서부터 요 두, 어, 두 시간, 한 시간 반 동안에, 한 시간 반 동안에 얘가 오십이 신저가로 내려왔다는 사실을, 음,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또 내려온 거예요. 그러면 얘, 얘가 또 여기서, 음, 똑같습니다. 여기서 만들어내는 거는 분봉으로 보든 뭐 일봉으로 보든 똑같아요. 여기서도 보면요, 여덟 개입니다. 오십이 신저가가 나온 게 요봉에서 오십이 신저가입니다. 여기서 여덟 개입니다. 정확. 이거는, 이거는 뭐 분봉이나 뭐 주봉인, 주봉, 주봉까지는 계산 안 해봤는데 분봉, 분봉에 맞으면 주봉도 맞을 겁니다. 음, 그래서 주봉으로, 주봉으로 볼까요? 주봉으로 그러면 주봉으로 오십이 신저가, 여기서 오십오의 신저가, 여기서 여덟 개인지 아닌지, 이거는 법칙입니다. 여기 오십이 신저가 여덟 개, 아홉 개 맞죠?
여기 오십이의 신저가입니다. 이게 걸리, 제가 그랬잖아요. 이쪽 화살 표시와 이쪽 화살 표시가 걸리지 않는 장소라고. 그 다음에 오십이 신저가는 여기에 또 들어있습니다. 여기에서도 아홉 개입니다. 그 다음에 신저가가 여기에도 또 들어있어요. 여기에도요. 여기에서 오십이, 오십이의 신저가는 정확하게는 요봉도 될 수 있고 요봉도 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요봉 가까이에서 여덟 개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주봉입니다. 정확하죠? 오십이 신저가 여덟 개는 이거는 법칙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도 오십이 신저가가 나오는 봉이 나오겠죠. 그러면 요, 요 봉은, 요 봉은 엄밀히 따져서, 어, 오십이 신저가 주봉일 수, 어, 요 봉이 아니고요. 다음 주 봉이 오십이 신저가로 주봉에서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할 얘기는 뭐 별로 없으니까요. 뭐 십 분 정도 벌써 찍었는데 이거 뭘 설명을 하려고 그러면 십 분 이내에 찍는다는 건 굉장히 어려운 얘기고, 이거 월봉으로 봅시다. 월봉으로 봤을 때, 우리 월봉으로 봤을 때 이게 월봉으로 오 분 주에 이거를 밑으로 찍어낼 거냐 안 찍어낼 거냐를 월초에는 무조건 월봉을 보는데, 월초에 월봉을 볼 때는요, 어, 오 분봉을 보는 게 아니고 삼 분봉을 봅니다. 이 삼 분봉을 왜 보는가 하면요, 오늘은 제가 좀 늦게 여행을 갔다 왔습니다. 여행을 갔다 와서 오늘 저에게, 어, 태백 구문소라는 데를 가서 동영상을 찍어 왔거든요. 제 유튜브에 동영상이 들어 있습니다. 아, 나중에 시간이 되면 피씨로 해서 제 동영상을 한번 보십시오. 삼백육십 도로 찍어서 돌려서 보면 굉장히 재미있는 것들이 많이 나옵니다. 끝에 대해서 그거 잠깐 보여드리고 끝맺음을 하려고 합니다. 자, 오십이 신저가를 얘가 여기서 만들어냈는데 월봉에서는 그렇게 보는 게 아니고요. 예, 월봉에서는 보는 법이 하나 있습니다. 뭔가 하면 삼 일선을 봤을 때 이 삼 일선을 안 찍고 내려갈, 한 달은 내려갈 수 있지만 두 달째는 못 내려간다는 얘기죠. 그러면 얘가 위로 만약에 다음 주에, 어, 오 분 주에 오십이 신저가를 내면 거기서 올라올 수 있는 금액대가 어디까지 올라오는가 하면요, 이십이만 구천삼백팔십오 원까지만 무조건 삼 일선을 찍는 양봉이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오 분 달에 양봉이 나온다고 해서 이게 오십이 신저가 양봉이 되는 게 아니고요. 삼월 달에 나오는 봉이 그게 나와야지 되는데, 오십이 신저가 봉이 월봉에서는 여덟 개의 봉으로 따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 월봉에서는 기준선과 전환선의 골든크로스가 이루어져야지 이게 본격적으로 간다는 그런 신호로 보시면 됩니다. 음, 그래서 다시 일봉으로 돌아온다면요, 우리가 얘기했던, 제가 계속 오십이 신저가를 얘기했던 그 법칙이 주봉까지는 맞지만 월 주봉이 주봉을 맞추기 위해서는 일봉이 먼저 맞아 들어가고 일봉에서 맞아 들어가서 정, 기준선과 전환선의 골든크로스가 일어나고 올라간다 그러면 주봉에 주봉으로 그게 맞아 들어갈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게, 이게 여기가 저 진짜 저가인지 여기를 완전 바닥으로 찍고 가는 저가인지를 알 수 있는 것은 오십이의 신저가 말고는 없다라는 사실을 알려드리고 마치려고 합니다. 제가 좀 전에 얘기했듯이 저한테는 어 제가 유튜브가 여러 가지 이제를 하는데 제가 저는 사실 이걸 찍어 주려고 하는 유튜브를 하는 사람이 아니었고요. 저는 제 영, 어, 제 여, 유튜브는 어, 여행을 여행을 다니는 유튜브를 찍기 위해서 친구들과 매주 화요일 이제 여행을 갑니다. 여행을 가서 이렇게 이제 여행 갔다 온 거를 이렇게 찍어 놔요. 찍어 놓는데 음, 이게 뭔가 하면 우리가 이제 가서 어, 여행을 가서 이제 찍어 오는 영상들은 어, 삼백육십 도로 영상을 찍어요. 이게 삼백육십 도로 영상을 이제 삼백육십 도인데 이 영상, 우리 같은 영상은 보시게 되면 어, 여기에 보는 방법이 있는데요. 여기에서 화질에 들어가서 지금은 어, 팔 케이까지는 제가 업로드를 시켜야 되는데 팔 케이는 의미가 없고요. 이사육공 사 케이까지는 이게 어, 음, 최고의 저거 영상을 만들어내. 그래서 화질이 어, 보면 굉장히 좋은 화질로 우리가 이거를 갔다 온 영상을 본인들이 여기를 어, 갔다 온 영상들을 돌려서 볼 수 있습니다. 삼백육십 도로. 그리고 이거는 편집 자체를 못합니다. 삼백육십 도 편집 자체를 못하고 이렇게 찍는 거라서요. 저희들 그거 가서 대화 내용이 좀 부자연스러운 대화 내용들도 있지만 될 수 있으면 저희들도 그런 내용을 안 넣고 찍으려고 합니다. 이래서 오늘 여행을 갔다 왔어요. 태백 구-, 구멍소를 갔다 와 사진이 조만간 올라갈 겁니다. 그것도 한번 시간 되면 봐주시고 이상으로 마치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